안녕하십니까, 브로배스의 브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로 사용하는 크레모아 캐본 120H 모델 이외에 제가 주로 사용하는 두 가지 모델이 더 있어서 그거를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크레모아 120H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낚시하면서 사용하는 가장 좋은 랜턴, 가장 편리한 랜턴, 가장 오래가는 랜턴, 이렇게 굉장히 저는 불만 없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이제 리뷰를 한번 했으니까 제가 따로 리뷰는 하진 않고 특징만 말씀드리면 최대 500루멘이고 배터리는 1200mAh를 사용하고 있고요. 무게가 59g 이라고 제원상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핸즈프리 센서가 있어서 옆으로 이렇게 센서를 작동하면은 켜졌다 꺼졌다가 가능한 모델이에요. 근데 왜 좋은 게 있는데 두 가지가 더 있는지를 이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단점이란 단점이자 신경 안 쓰면 아무도 신경 안 쓰는 문제인데 바로 무게입니다. 이게 지금 제원상 59g인데 제 저울에는 60g으로 나오는데요. 이게 솔직히 무겁다고는 볼 수 없는 무게예요. 60g이라고 해봐야 우리가 쓰는 큰 하드 베이트 하나 정도의 무게도 안 되는 거니까. 그런데 모자에 달았을 때는 딱딱한 야구 모자나 이렇게 좀 단단한 모자에는 잘 버티고 있는데 좀 위쪽이 천 재질로 돼 있어서 이렇게 좀 부들부들한 모자에는 이렇게 자꾸 자꾸 흘러내려서 모자가 살살살살 벗겨지더라고요. 그게 제가 사용하면서 조금 불편했던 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바로 다음에 구매한 게 이 몽크로스 FL300 모델입니다. 이 모델 보시다시피 크기도 절반, 두께도 조금 더 얇고 라이트 크기는 물론 좀 작죠. 근데 제가 이 모델을 산 이유가 딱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크레모아의 장점과 가벼운 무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제원상 27g이라고 나왔는데 제가 쟀을 때는 23.5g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의 절반 정도의 무게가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가볍죠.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핸즈프리 센서가 달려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솔직히 핸즈프리 모드가 어떤 분들은 불편하다고 하세요. 낚시하는 동작 중에 켜졌다 꺼졌다 한다는 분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불편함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충전 타입, 물론 조금 더 상위 모델인 캐본 라이트 같은 경우는 USB-C 타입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 5핀이에요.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배터리 암페어 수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충전하는 시간이 그렇게 굉장히 차이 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모델이고, 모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80루멘짜리 모드, 그리고 50루멘짜리 모드 두 가지밖에 없고요. 모션 센서 되고 가볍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캐본 H를 깜빡 잊고 충전을 안 했다거나 또는 모자가 조금 가볍다거나 그리고 혹여나 잃어버릴 때를 대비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잘못해서 떨어지면 잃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잃어버릴 때를 대비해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이, 이게 지금 현재 국내에 정식 발매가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사이트를 찾아보니까 국내에는 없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경로로 얻게 돼서 지금 리뷰를 하는 건데, 에너자이저 택티컬 라이트입니다. 정확하게 세부 명칭은 TACR700 모델이에요. 모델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건 700루멘짜리입니다. 굉장히 밝아요. 그래서 못 위에서 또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밑에 발판이 있는지 또는 반대쪽에 그 발판이 조금 포인트들이 좀 나은지 볼 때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제원상 100m까지 쭉 밝혀진다고 나와요. 근데 실제로 100m까지 비춰지긴 하는데 아주 잘 보이는 라인 7, 80m 거리까지는 굉장히 잘 보이고 100m까지는 빛은 가는데 잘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7, 80m면은 저희가 소류지나 또는 큰 저수지에 포인트 섰을 때 반대편 쪽 걸어갈 수 있는 곳까지는 충분히 비춰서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모델입니다. 모드는 총 4가지가 있어요. 밝기 조절하는 모드가 있고요. 이렇게 3가지 모드가 있고, 깜빡거리는 모드가 있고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최대 밝기 모드로 해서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에너자이저에서 나온 다른 배터리들을 봤을 때는 자기네 에너자이저 배터리를 쓰라는 얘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배터리로 꽂아 쓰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을 해서 사용하는 거라 경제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무게가 대신에 조금 무겁습니다. 배터리도 좀 큰 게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래서 무게가 좀 더 무거운데, 무게는 171.3g, 1.4g이니까 172g이라고 해야겠네요. 조금 무겁긴 한데 제가 갖고 다니는 태클 힙색에는 그냥 이렇게 핀으로 꼽아서 사용을 하니까 전혀 불편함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그냥 어디에 이렇게 한번 비춰보고 또 발판 없으면 이동하고 하면서 쓰기 때문에 한 네다섯 번 낚시하는 동안 충전 안 해도 될 만큼 괜찮습니다. 배터리는 CR123 모델을 쓰고 있고요. CR123 모델 두 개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에 650A니까 1300mAh 정도 될 것 같고, 이 모델은 이렇게 멀리서 비춰보는 모델, 이 모델은 주 사용 모델, 이 모델은 서브로 가볍게 하는 모델. 이렇게 세 가지가 제가 주로 사용하는 모델 라인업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라인을 쓰는, 어떻게 야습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그거 구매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세 가지보다 더 좋은지 또 가격층에서는 어떤지 좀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도 좀 눌러주십시오. 구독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살려주세요. <laughs> 지금까지 브로베스의 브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